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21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50면입니다. 여호수아 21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7절 말씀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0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성읍을 받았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12지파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을 다 제대로 분배를 받고 이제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그들의 기업을 하나님 약속대로 받는 장면을 우리가 말씀으로 읽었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을 받는 이 장면은 앞서 12지파가 하나님께서 주셨던 땅을 받는 부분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앞선 12지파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 물리적인 땅, 특정 지역을 그 지파들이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으로 받았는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레위 자손들은 그렇게 물리적인 땅, 특정 지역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12지파가 이미 받은 그 모든 땅의 그 일부를 나누어서 레위 자손들이 살 수 있는 성읍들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으로 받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받은 그 모든 지역에 레위 자손들이 받은 기업들이 골고루 분포되어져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레위 자손들이 그 이스라엘 12지파의 모든 기업에 골고루 흩어져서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지역을 기업으로 받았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 레위인들이 감당했던 직무가 무엇인지 살펴보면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위해서 따로 구별하여 세우신 하나님 자손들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위해서 성소에서 봉사하고 또 그 성막과 성막의 기구들을 운반하면서 그 모든 예배를 위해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자손들이 레위 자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 자손들이 없으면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을 만큼 이들은 하나님의 예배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철저하게 구별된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레위 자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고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12지파의 모든 그 지역에 흩어져서 골고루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그렇게 기업을 주셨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말이겠습니까? 레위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이스라엘이 받은 모든 지역에서 그 흩어진 모든 지파들의 삶의 터전에서 레위인들을 통하여서 계속되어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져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그 레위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12지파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은 그 모든 12지파가 흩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는 그 예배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주하고 함께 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흩으심으로써 나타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이 땅 분배, 그 하나님의 기업을 받고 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그리고 레위인들이 그 땅을 하나님께 그 기업을 받기 이전에 레위인들에게 주어졌던 그 사명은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받기 전이나 그 기업을 받은 후나 레위인들의 사명은 예배를 위해 구별되었고 예배를 섬기는 사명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특별히 레위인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레위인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계속해서 예배로 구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지파 모든 곳에 그 분배받은 모든 지역으로 흩으셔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계속 이어지고 끊어지지 않게 하신 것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곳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계속되기를 바라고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인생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떠한 삶의 환경에서 살아가든지 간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주셨던 이 예배자로서의 사명은 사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나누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시는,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모든 믿음의 인생들에게 이와 같은 사명을 주십니다. 레위 자손들이 약속의 땅 전체 골고루 흩어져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예배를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했던 그 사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믿음의 인생들에게도 하나님은 우리가 흩어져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주시고 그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각자 살아가는 삶의 터전과 상황이 다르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와 같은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예배의 지경을 점점 더 넓혀가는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구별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신곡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들에게 물리적인 땅을 어떤 특정 지역을 기업으로 주시지 않고 그 12지파에게 속하여 있던 지역에 속하여서 하나님의 예배를 계속해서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신 것은 또 우리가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레위 자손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레위 자손의 기업이 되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들에게 주셨던 사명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 또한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전히 모든 믿는 자들에게 친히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신다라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신다라는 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기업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천국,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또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사명 주시고 임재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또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가 그 은혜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대림절 기간 우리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소망하며 보내는 이 시간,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 헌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육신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성육신을 묵상할 때 우리는 이 성육신의 의미를 말씀이 삶이 되었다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시고 진리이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삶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으로 또 믿음으로 예수님은 친히 그 모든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친히 모범으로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삶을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신곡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